자, 사사기 17장 6절입니다. 말씀 같이 보셨지요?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사람의 생각, 사람의 방법으로 살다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으로 가지 못하지요.
길들여진
야생 동물의 성질을 가리켜 그리스어로 프라우테스라고 그래요. 프라우테스. 자, 길들여진 야생 동물의 성질을 프라우테스. 자, 근데 보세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보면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9가지 열매가 나오죠. 근데 보세요. 여기에 보면 온유라는 말이 나오죠. 온유. 온유란 말이요. 그리스어로 말씀드린 대로 프라우테스라고 하는데 온유란 말도 똑같이 프라우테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 말은 결국은 온유하기 위해서는 뭐요? 길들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길들여야 된다. 아무나 온유케 되는 것이 아니라 낳을 때 가지고 있는 그 성품과 성질이 길들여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유한 성품으로 만들어져 가더라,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여러분 귀한 시간에 조련사들이 여러분 야생동물을 길들여 가지고 서커스 현장에 내보낼 때 앉아 그러면 앉고, 할렐루야, 뛰어 그러면 뛰고, 여러분 불 속에 들어가면 건너뛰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게 바로 얼마나 조련사들이 잘 훈련을 시켰으면 그리 되겠습니까? 근데 보세요. 사람도 마찬가지요. 그냥 놔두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프라우테스, 길들여진 성품, 온유한 성품으로 만들어지더라는 거죠. 그래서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귀한 시간에 길들여진 성품 사사기 2장 7절에만 보실래요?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겼더라. 아멘. 자, 보세요. 여호수아가 치리하던 때 여호수아와 함께 있었던 장로님들이 하나님께서 지금 여호수아와 함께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나가는 그 과정을 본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겨요. 자, 보세요. 이건 우리가 참 잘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님을 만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실제로 경험했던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겼다는 거죠. 근데 그 후에가 문제예요. 그 후에가. 어느 사사들이 치리하던 시대는요, 그 후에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호수아서 후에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보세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서 그 일들이 눈에 보여졌고 자기 삶 속에서 경험되어졌고 실제로 그런 환경 속에 살았던 사람들은 하나님 잘 섬겼는데 그 후에 낳은 사람들은 이 일들에 대해서 민감하지 못하니까 자기 생각과 자기 방법대로 살더라는 거예요.
함께한 우리 모두는 길들여진 성품. 그래서 우리가 동물들의 쇼를 보면서 그랬잖아요. 길들여진 동물들의 쇼를 보면서 프라우테스 파티라고 그래요. 길들여진 동물들의 쇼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아멘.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이 사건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신 기적을 본 사람들 하나님을 섬기는데, 여러분, 그 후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소홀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민수기 12장 3절에 보니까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모세가 이같이 성품이 온유케 된, 프라우테스로 성품이 바뀌게 된 과정이 잘 아시죠? 40년 동안 애굽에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나일강에 띄어져서 부모 곁을 떠났던 그가 이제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다가 떠내려오는 그 갈대상자에 모세를 데려다가 기르지요. 자, 이때 40년이라는 기간 동안 바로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자라요. 어디서 자랄까요? 예, 여러분, 지금은 이제 용산이니까 청와대에서 자랐겠죠? 이렇게 자랐어요. 왕궁에서. 그러면 그때는 뭘 했겠죠? 나라에 치리하는 일들을 눈으로 보고 익혔겠지요. 왕자로서 삶을 산 거예요. 이 40년이요. 그런데요, 이 40년 동안 그의 성품은 어땠느냐? 여러분, 성품은 닮아지질 않았어요. 왜요? 나이 40대 자기 동족들의 수고하는 것을 보고 살인을 저질렀잖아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요, 여러분, 세상 교육으로는 모세 온유함을 가질 수가 없어요. 세상 교육으로는. 청와대에 있어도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건을 통해서 광야 가운데로 도망을 가게 해요. 이 광야로 도망가게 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예수님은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인도하셔서 어디로 갔냐? 광야로 갔어요. 거기 뭐예요? 성품을 조련하는 곳이에요. 나의 성품을 온유케 만드는 곳이에요. 40년 동안 광야 가운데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면서 성품을, 목자가 양을 치면서 성품이 어떻게 돼요? 목자로서의 성품을 가지게 돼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시 40년이 걸려요. 그러니까 80세의 나이가, 나이 80세가 되도록 온유한 성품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데, 온유한 성품이 오늘 민수기 12장 3절에 보니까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했다. 이 시점에 하나님 쓰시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뭐요? 각기 자기 소견대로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면 할렐루야 거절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죠. 그래서 모세는요, 여러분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그 자리를 거절했다고 그랬어요. 언제? 장성했을 때. 장성했을 때. 그러니까 보세요. 함께하는 우리 모두도 이처럼 우리가 온유케 되는 성품은요, 다른 거 없어요. 학교에서 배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도 저도요, 하나님 붙드심 받으셔서 온유한 성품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나이 120세가 되어서 눈이 흐리지 않냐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 가잖아요. 근데 보세요. 여러분 모세가 그때 당시에 120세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40년 세상 교육받고 40년 광야에서 성품 교육받고 40년은 쓰임받잖아요. 여러분 3분의 1을 쓰임받는데 우리가 하루 24시간 어떻게 쓰죠? 8시간은 자고 8시간은 일하고, 그럼 8시간은 여러분 먹고 마시고 화장실 갔다 오고 테레비 보고 하잖아요. 이게 아무리 3분의 1, 3분의 1이에요. 그렇죠? 3, 8, 24니까. 아니, 목사님 그거 맞은 것 같은데 틀린 것 같은 거 그러지 말고 맞아요. 3, 8, 24야. 그래서 3분의 1은 잠자야 돼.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자, 그러면 여호수아와 함께 있었던 때의 사람들은 여호와를 잘 섬겼고 알았으니까 잘 섬겼는데 이제 여호수아도 죽고 그때 장로님들 같이 이제 바로 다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다음 세대들 어떻게 했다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대요. 여호와를 알지 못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 그러니까 전설 따라 3000년 거예요. 그냥 그런 일이 있었다. 그렇게 그냥 주워들은 이야기지 실제로 경험하거나 본 일이 없는 사람들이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다듬어지지 않은 성품들이요. 할렐루야. 여러분, 길들여진 성품과 다듬어지지 않은 성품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말의 차이가 엄청나요. 우리는 강한 자를 가리켜 성경 뭐냐면 사랑으로 덮어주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당시에 만약 상대가 내게 있어서 오른편을 빠는 되면 왼편을 돌려대주고 이런 사람이 강한 사람이에요. 근데 만약 같이 맞땅을 뜨면 부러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절대 부러지지 마세요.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 귀한 시간에 부드러운 성품의 소유자는 하나님을 알지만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어떤 성품을 가졌어요? 여러분, 각기 자기 생각대로 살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모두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귀한 성품으로 내 자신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참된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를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기며, 거기 이어서 11절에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한 세대 가운데는 2장 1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어디서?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바알을 섬겼다 그랬지. 세상 신을 섬기는 것도 섬기는 거지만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 그랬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듬어지지 않은 성품의 소유자들의 모습을 정확하게 말씀하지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자녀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지만요, 우리 귀를 의심하게 하는 소리들, 이런 소리들은요 안 다듬어져서 그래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그런 것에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개들은 그렇게 익숙해져요. 그래가지고 그걸 자기 강함으로 보여지게 하려고 또 자기가 하는 지금 입의 말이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쓰는 거죠. 그걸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우리는 우리 자녀들을 뭘로? 에베소 6장 4절에 보면 아비들아 그랬습니다. 아비들아. 뭐라고요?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 자녀들은요, 여러분 자녀들을 노엽게 하는 세상 방법으로 교육하지 마세요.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귀한 시간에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자녀들만큼은요, 오늘 모세가 하나님 앞 훈련받아서 성품이 온유한 것처럼 우리 자녀를 온유한 성품으로 만들어줘야 여러분이 걱정하고 근심 안 해요. 여러분, 우리 품에 항상 안고 있고 항상 같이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이제 은율이도 지금은 저렇게 어리지만 좀 이따가 장가 간다고 할 거예요. 장가 가서 부부끼리 맨날 싸우고 다투고 치고받고 해갖고 와봐요. 마음 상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부터 잘 하나님의 교육 방법으로 말씀으로 양육해서 이제는 독립시켜놔도 걱정거리가 없는 자녀가 되기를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해야 돼요. 꼭 그렇게 해서 우리 가정들은 항상 우리 자녀들이 어디 있든지 걱정 없어요. 우리 자녀들은요, 어려서부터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싸움하는 현장에도 보면 저들은 싸움을 못해요. 저들은요, 불의를 보면요, 마음에 뜨거움이 있어 기도해요. 이렇게 우리 자녀들이 주님을 닮아가야 돼요. 아멘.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할렐루야. 두 기둥을 잡고, 이제 여러분 영화 보셨죠? 삼손과 들릴라. 두 기둥을 잡고 그냥 으싸 하니까 그냥 기둥이 이런 어디 우리 국회의사당의 기둥 같은 기둥들이 그냥 무너지잖아요. 그걸 우리가 영화로 봤는데 저는 이 모습 봐요. 여러분, 자기 머리를 뽑고 그것이 자기에게서 힘이 빠져나가는 사실이었을 때 그걸 유혹을 받고 머리를 뽑히고 힘이 없어지고, 여러분 이런 어떤 환경을 볼 때 그때 당시에는 자기 생각, 자기 방법으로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가진 힘은 장사이기 때문에 나는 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 지금 잃어버린 모든 힘을 회복하려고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내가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한 번만 내게 은혜를 베푸사 이번만 나를 좀 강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건 결국 뭘 말하냐? 사람의 힘으로 안 된다는 걸 알았어요. 사람의 힘으로. 하나님이 도우셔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내게 강하게 하시고 힘을 주셔야 된다는 거죠.
아멘.
나를 무시하는 저들, 하나님 한 번만 내게 강하게 하셔서 나를 하여금 하나님 살아계신 한번 본때를 보여주겠다. 여러분 귀하신 우리 모두도 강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삼손과 들릴라의 아름다움 빠져서 앞에서 희롱을 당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사람의 능력이 자신에게 있지 않음을 알게 하신 거죠.
아멘.
잠언 31장 30절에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
아멘. 칭찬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물어보세요. 분하게 칭찬받는지. 어떤 여자가 칭찬받는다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가 칭찬을 받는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 경외란 말 자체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이제 마칠게요. 자, 하나님이 100세나 돼서 난 아들 이삭을 모리아 땅 3일길에 되는 곳에 바치라 말씀하셨죠. 그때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그 종들에게 장작을 등에 지우고 같이 3일길을 걷어요. 그리고 이제 모리아가 보이는 정상 밑에서 종들은 거기 멈춰서게 하고 종들에게 지어진 땔감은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아들이 아빠, 당시에는 예배는 반드시 번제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빠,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고 3일길이나 왔는데 아니 세상에 깜빡했어요. 아빠 번제물을 안 가지고 왔네요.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번제물이 어디 있어요? 그랬어요. 기억하시죠? 그때 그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렇지만 등에 지어진 장작을 쌓고 거기다가 이삭을 올려놓고 손에 칼을 들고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 하나님 뭐라고 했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면서 하나님이 다급해 하세요. 야, 아무리 그렇다고 그래서 네 새끼를 잡으려고 그러냐? 그러면서 중단시키지요. 그러고 나서 이 말씀이 이제야 너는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그랬어요. 이 경외, 경외. 여러분, 이웃집 아가씨 이름이 경애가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경외란 말 자체가 이 정도, 이 정도. 내 자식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순진함과 끊임없이 3일 동안 변함없이 그 장소를 향해서 달려왔던 아브람.
그리고 다시 마음을 찌르게 하는 아빠, 재물이 어디 있어? 라고 하는 아빠의 마음을 흔들어 보는 이런 일들을 계속해서 이겨내고 마지막에 칼을 들고 잡으려 할 때 그때 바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제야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아멘. 이게 바로 경외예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는다 그랬어요. 그거 믿으시고요. 우리 양문교회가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우리 모두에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호주 원주민은요, 부메랑을 던져서 사냥감을 타격하고 다시 돌아오는 부메랑을 손으로 받아서 간혹 돌아오는 부메랑이 자기 목을 치는 경우도 있다고 그래요. 말씀드립니다. 내가 착하게 살면 선을 행해서 선이 나고, 할렐루야, 악한 것은 악을 내는 거예요. 꼭 믿으시고요. 우리에게 부메랑은 어떻게 돼요? 선한으로 돌아와야 돼요. 선을 심어서 선한 것으로 여러분 다시 돌아오는 은혜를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